안녕하세요. 에브리니팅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오로라 베스트 앞판 뜨는 법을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이렇게 뒷판을 다 떠주셨다면 내가 입었을 때 왼쪽 어깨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. 여기가 목이고 등판을 내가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보는 게, 내 쪽으로 보는 게 등판을 보시는 거잖아요. 그러면 왼쪽 어깨부터 떠주시면 돼요. 입었을 때 기준으로. 그럼 우리가 여기서 코를 14코를 잡아주시면 되는데 잘 보고 코를 잡아주셔야 됩니다. 우리가 이거를 7mm로 뜨지만 낮은 바늘이 있으시면 코를 잡을 때는 좀 낮은 바늘로 잡아주시면 좋아요. 없으시면 그냥 7mm로 잡으셔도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보셨을 때 여기 바늘 비우기 했고 여기 한 코, 이 코가 있어요. 그리고 그 뒤에 또 이렇게 보이시죠? 그러면 여기 사이, 요 사이로 바늘을 넣으셔야 돼요. 이렇게 바늘을 넣으시고 실을 걸어주면 됩니다. 한 코 잡아주고 그 옆에 또 바늘을 넣어서 둘, 그리고 또 그 옆에 줄이 똑같이 쓸 수 있도록 셋, 넷, 요렇게 지금 겉뜨기 라인이 쭉 똑같이 갈 수 있게 코를 잡아주시면 돼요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. 요렇게 코가 잡힐 수 있게 잡아주셔야 됩니다. 14코를 잡고 나면 우리가 편물 돌려서 이제 안쪽에서 뜨게 되죠. 안쪽에서 뜨는 게 1단이고, 지금 우리가 이 어깨 등판을 뜰 때 여기 바늘 비우기 하면서 늘리고 나서 이제 쭉 내려갈 때 우리가 두 코씩 내려가다가 지금 여기 목 네 코를 떠줬어요. 이렇게 겉뜨기, 안뜨기, 겉뜨기, 안뜨기. 근데 앞판을 뜨실 때는 처음부터 이거를 떠주시면 돼요. 똑같이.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우리가 이 팔 나오는 이 겨드랑이 부분에 따로 마감을 또 하지 않기 때문에 똑같이 여기랑 라인을 맞춰주는 거예요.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부터 겉뜨기, 안뜨기, 겉뜨기, 안뜨기에 고무단을 뜨고 첫 코를 항상 빼주시면 됩니다. 그럼 이제 우리가 안쪽이기 때문에 안뜨기 방향으로 코를 빼주시면 되죠. 뜰 때는 7mm 바늘로 안뜨기 방향으로 첫 코 빼고 겉뜨기 한 코 뜨고 다시 안뜨기 뜨고 겉뜨기, 요렇게 네 코를 떠주셔야지 바깥에서 봤을 때 안뜨기로 되는 거죠. 그럼 이렇게 뜨고 나서 또 마커 끼워 주시고 나서 이제 안쪽이기 때문에 안뜨기를 끝까지 10코를 뜨시면 돼요. 그러면 여기 이렇게 코가 잡히게 되죠. 마커를 끼운 이쪽 네 코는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를 반복하시는 거예요. 그럼 이게 1단이고 7단까지 7단을 그대로 평단을 떠줄게요. 이때 우리가 이 네 코 만든 위치 말고 목 쪽에 이 겉뜨기 여기는 첫 코를 빼지 않아요. 여기 부분만 항상 뜰 때 첫 코를 빼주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안쪽에서 뜰 때만 첫 코를 빼주게 되는 거죠. 여기서는 그냥 이 코 다 떠주시면 됩니다. 6, 7, 8, 9, 10. 10코 뜨고 마커 옮기고 보이는 그대로 안뜨기 한 코, 겉뜨기 한 코, 안뜨기 한 코, 겉뜨기 한 코. 이렇게 뜨고 또 편물 돌려서 이쪽에서 뜰 때는 첫 코 빼줘야 되죠. 안뜨기로 첫 코 빼주고 겉뜨기 한 코, 안뜨기 한 코, 겉뜨기 한 코 뜨고 마커 옮기고 안뜨기로 또 10코를 떠주시면 돼요. 그래서 앞판에 지금 이렇게 코 잡고 나서 평단을 7단을 떠주시면 됩니다.
이렇게 7단을 떠주세요. 자, 이렇게 7단 평단을 뜨셨으면 우리가 두 단에 한 코씩 세 코를 늘려줄 거예요. 그러면 이때 코를 늘리실 때는 목 부분, 겉뜨기 방향, 겉면에서 봤을 때 이쪽 오른쪽에만 세 코를 늘려줘요. 이 고무단 부분은 늘리지 않아요. 그럼 여기서 겉뜨기로 한 코를 뜨고 우리가 아까 M1R 마커가 여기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늘려주시면 돼요. 이렇게 마커가 여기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M1R이니까 뒤에서 앞으로, 뒤에서 앞으로 실을 끌어오고 바늘은 꼬아서 요렇게 들어가게 한 코만 늘려주시면 돼요. 그리고 또 마커 전까지 겉뜨기를 뜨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이게 14코였으니까 한 코 늘어나서 15코가 되겠죠. 마커 전까지 떠주고 마커 옮기고 그 다음부터는 그냥 보이는 대로 안뜨기 한 코, 겉뜨기 한 코, 안뜨기 한 코, 겉뜨기 한 코. 그래서 이렇게 한 코 늘리시고 났으면 그 다음 단에서는 이 코 그대로 그냥 떠주시면 되는데 안쪽이니까 안뜨기로 첫 코 빼주고 그대로 겉뜨기 한 코, 안뜨기 한 코, 다시 겉뜨기 한 코 뜨고 마커 옮기고 또 끝까지 안뜨기를 떠주시면 됩니다. 한 코 늘렸기 때문에 이제 11코가 되겠죠. 그러면 11코 떠주고 우리가 두 단에 한 코씩 늘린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번에 또 코를 늘려줘야 되죠. 그럼 여기서 첫 코 뜨고 마커 옮기면 M1R이에요. 뒤에서 앞으로, 뒤에서 앞으로 실 끌어와서 허당에 넣지 말고 꼬아서 요렇게 실 좀 당기신 다음에 꼬아서 요렇게 넣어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나면 또 마커까지 겉뜨기를 쭉 떠주시면 돼요. 그럼 또 한 코 늘어났으니까 12코가 되겠죠.
그래서 마커 전까지 12코 뜨고 마커 옮기고 안뜨기 않고 겉뜨기 않고 다시 안뜨기 않고 겉뜨기 한 코. 그러면 여기 이렇게 꼬아져서 구멍나지 않고 코가 늘어났어요. 다시 뒤에 안쪽에서 뜨실 때는 우리가 이 코 그대로 그냥 떠주시면 돼요. 근데 이제 안쪽에 이 네 코 자리니까 항상 첫 코는 빼고 떠주시면 됩니다. 안뜨기로 코 빼고 겉뜨기 않고 안뜨기 않고 다시 겉뜨기 않고 뜨고 마커 옮기고 여기서 코 아까 늘어났으니까 12코를 뜨시면 되죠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늘려줄 거예요. 첫 코 뜨고 마커 옮기면 R, M1, R이에요. 그러면 뒤에서 앞으로, 뒤에서 앞으로 끌어와서 이 실 좀 당기시고 꼬아서 넣어주세요. 이렇게 꼬아지게. 그리고 나서 또 쭉 떠주시면 되죠. 마커 전까지. 그러면 또 한 코 늘어났기 때문에 13코가 됩니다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. 뜨고 마커 옮기고 안뜨기 않고 겉뜨기 않고 다시 안뜨기 않고 겉뜨기 한 코. 그리고 나면 이제 안뜨기까지 떠주셔야 돼요. 안뜨기 첫 코 빼고 겉뜨기 한 코, 안뜨기 한 코, 겉뜨기 한 코 뜨고 아까 코 늘려줬으니까 안뜨기로 13코를 떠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두 단에 걸쳐서 두 단에 한 코씩 늘리는 걸 세 번 반복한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지금 한 코, 두 코, 세 코가 늘어났어요. 그럼 왼쪽은 이 상태에서 실을 잘라주시고 이제 요거를 그대로 놓고 이렇게 놓으신 상태에서 우리가 오른쪽을 뜰 거예요. 똑같이 옷을 입었을 때 여기 오른쪽을 똑같이 떠주시면 되는데 코를 잡는 건 똑같아요. 똑같이 14코를 잡으시고 이제는 이쪽 오른쪽 부분에 4코 고무단을 뜨시면 되는 거죠. 4코 고무단 뜨고 10코 겉뜨기 뜬 다음에 근데 이제 우리가 코를 잡으면 이렇게 안쪽부터 뜨게 돼요. 코를 14코 잡으시고 안쪽부터 뜨게 되는데 그러면 10코를 안뜨기 뜨고 마커 끼우고 4코로 고무단을 떠주시면 되죠. 그리고 다시 겉면으로 돌아왔을 때 이쪽 오른쪽에 4코가 있기 때문에 오른쪽을 뜨실 때는 겉면에서 첫 코를 빼주시고 가시면 돼요. 똑같이 평단을 7단 뜨시고 지금 이 반복한 대로 코를 늘려주시면 되는데 이때는 우리가 마커가 왼쪽에 있다고 보고 한 코 남았을 때 마커가 왼쪽에 있다고 보고 M1L로 바늘을 앞에서 뒤로 넣어서 실을 끌어오는 방법으로 코를 늘려주시면 됩니다. 그렇게 늘리신 후에 이제 손가락 걸기 코 해서 이 왼쪽이랑 연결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오른쪽을 지금 왼쪽 뜬 거랑 똑같이 방향만 반대로 해서 떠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오른쪽 어깨도 똑같이 코를 다 늘려주셨으면 이제 이거를 붙일 거예요. 그러면 뜨시는 건 그대로 뜨시면 됩니다. 여기 마커 있는 부분, 여기 네 코는 첫 코 빼주고 안뜨기 않고 겉뜨기 않고 안뜨기 않고 뜨고 마커 옮기고 우리가 코를 늘렸기 때문에 겉뜨기 13코를 떠주시면 돼요.
자, 겉뜨기를 13코 뜨고 나서 우리가 바로 붙여서 뜨는 게 아니라 여기가 이제 이 뒷목에서 앞까지이기 때문에 지금 이 코가 17코, 17코예요. 그러면 우리가 등판의 이 전체 이 코수가 이 옆에 내려갈 때 코수가 42코였어요. 그래서 이 17코, 17코에다가 가운데에 손가락 걸기 코로 8코를 만들어 주셔야 똑같이 42코가 됩니다. 손가락 걸기 코를 만드실 때는 그냥 간단하게 이 실, 오른쪽에 붙어있는 이 실을 이렇게 걸어 오세요. 이렇게 잡아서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만 걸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걸어서 오른쪽에 있는 바늘을 밑으로 이렇게 밑으로 넣어서 쭉 당기시기만 하면 돼요. 다시 손가락 걸어오고 오른쪽 바늘을 밑으로 넣어서 요 사이로 쏙 빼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다시 한번 손가락 걸어서 오른쪽 바늘을 요 밑으로 넣어서 살짝만 빼주시면 돼요. 손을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실을 걸어 오시는 거예요. 뒤에서 앞으로 걸어서 바늘은 요 밑으로 넣어서 살짝 이렇게 8번을 반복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8번 반복하시고 나서 자연스럽게 왼쪽이랑 붙여서 떠주시면 됩니다. 그럼 여기서 우리가 겉뜨기 바로 부분이니까 이렇게 8코 만들고 실 뒤에 놓은 상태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. 열세 코 떠주고 마커 옮기고 그대로 보이는 대로 안뜨기 않고 겉뜨기 않고 다시 안뜨기 않고 겉뜨기 한 코를 떠주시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연결이 되죠. 그리고 나서 이제 바늘을 돌려서 편물을 돌려서 안쪽을 떠주셔야 되는데 이 손가락 걸기 코가 이렇게 헐렁한 거는 신경 쓰지 마세요. 뜨면서 다 자리가 잡힙니다. 그럼 여기서도 우리가 이제는 끝과 끝을 다 연결했으니까 이 네 코가 있죠. 그럼 여기서도 우리가 안뜨기로 첫 코 빼주고 실 돌려서 겉뜨기 뜨고 다시 안뜨기 한 코, 다시 겉뜨기 한 코 뜨고 마커 옮겨서 쭉 안뜨기를 떠주면 되죠. 마커 직전까지 안뜨기를 떠주시면 되는 거예요. 실을 너무 당겨서 뜨지 마시고 여유 있게 좀 설렁설렁하게 떠주셔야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안뜨기를 뜨다가 우리가 손가락 걸기 코를 한 코가 나와요. 이렇게 보시면 이 손가락 걸기 코 한 개 꼬이지 않게 편편하게 놓으셔야 돼요. 이렇게 8코 맞는지 확인하시고 꼬이지 않게 편편하게 놓으신 상태에서 그냥 바로 안뜨기 떠주시면 돼요. 이렇게 그냥 이렇게 똑같이 넣어서 안뜨기 한 코, 또 이게 풀리더라도 신경 쓰지 마시고 또 안뜨기 한 코. 이게 헐렁한 느낌이 든다 하셔도 전혀 헐렁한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대로 안뜨기를 떠주시면 됩니다. 이게 손가락 걸기 코로 이 밑에가 한번 꼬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를 막 임의대로 푸시면 안 돼요. 이 있는 상태 그대로 바늘을 넣어서 떠주셔야지, 안 그러면 이게 한 바퀴 풀려져 버려요. 요 꼬아진 상태 그대로 실을 조금 당겨서 떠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이렇게 그대로 그냥 8코를 떠주시면 돼요. 그리고 다시 이제 붙어있는 쪽에 안뜨기를 쭉 떠주시면 되죠.
그래서 손가락 걸기 코 해서 여기 한 번만 연결해 주시고 나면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앞판은 평단을 그냥 뜰 거예요. 마커까지 안뜨기 뜨고 실 돌려서 겉뜨기 한 코, 안뜨기 한 코, 겉뜨기 한 코, 안뜨기 한 코를 떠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연결이 되죠. 이 걸었던 실들은 나중에 한꺼번에 정리할 거기 때문에 그냥 놔두시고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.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앞판을 뜨실 때는 이렇게 연결하시고 나서 뒷판하고 똑같이 이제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. 네 코 뜨고 겉뜨기 쭉 뜨고 네 코 뜨고, 이 고무단 뜨는 거는 처음에 첫 코 빼는 거는 앞뒤 이제 다 계속 첫 코는 빼주셔야 되고, 이거를 우리가 아까 설명드린 대로 평단을 쭉 떠주시고 41단까지 요 코스 그대로 평단 뜨시고 42단부터는 4단에 한 코씩 늘리는 거 뒷판 했을 때랑 똑같이 그렇게 해서 51단까지 뒷판하고 똑같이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제가 이제 몸통 연결하는 거를 설명드릴게요.